국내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명품 상품에 대한 카테고리를 확대하며 새로운 구매처 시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롯데온은 내달 글로벌 명품 브랜드를 대거 입점시키는데요. 이들 상품들은 롯데온이 지난해 십일월 선보인 럭셔리 쇼룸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컬리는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부터 루이비통, 보테가 베네타, 버버리 등 해외 명품을 판매하기 시작했는데요. 서른 개 브랜드와 칠백삼십여 개 의류와 가방, 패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십일 번가도 명품 전문관 우아럭스를 선보이고 있는데요. 우아럭스는 럭셔리 부티크 형태로 하이엔드 브랜드부터 컨템포러리 브랜드까지 총 천여 개 브랜드의 상품을 판매하는 명품 전문관입니다. 쓱닷컴도 별도의 명품 전문관 쓱 럭셔리를 신설하고 명품 카테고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
명품 시장은 최근에 경기 불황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지속 성장하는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아마 명품 플랫폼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이커머스 업체들이 잇따라 명품 전문관을 신설하며 사업 다변화에 나서고 있는 만큼 상품 경쟁력을 향한 경쟁은 향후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. 뉴스토마토 이지입니다.